자, 십칠 번은 이제 가와 나의 기체 A, B가 들어있고, 이제 처음에는 A와 B가 여기 콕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는 요 질량에 해당되는 이제 몰수비가 삼 대 일이라는 거죠. 얘가 실제로 삼 브이 V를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요 공간 내에서 얘네들이 골고루 퍼져서 요 몰수비대로 부피비가 차지하기 때문에 그냥 삼 대 일이다 정도만 이, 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 지금 일 기압, 대기압이랑 대기압 일 기압이랑 어, 어, 같은 거예요. 지금 기압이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비엑스 그램이 삼 브이라고 하는 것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 가에서는 에이비가 어, 실제 부피가 아닌 것이고 여기는 실제 부피라는 것이죠. 그죠? 음. 자, 그랬더니 콕을 열고 나서 골고루 섞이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나의 부피가 V가 됐다라는 거예요. 나의 부피가 V가 됐다라는 거는 얘가 차지하고 있는 부피가 요- 여기를 밀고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죠? 어. 자, 그러면 나머지 여기 차지하고 있던 A와 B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둘이 합쳐서 부피가 지금 사 브이고 얘가 안으로 들어가서 V가 됐다라는 거는 이 콕을 열고 나서 오 브이가 됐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열고 나서, 열고 나서는 전체 부피가 오 브이가 된 것이고요. 자, 여기에 있던 비엑스 그램은 원래대로 삼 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있던 가에 있던 에이더블유 그램이랑 그다음에 비더블유 그램은 둘이 합쳐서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 브이가 돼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부피가 어, 여기 콕을 열고 나면은 얘네들이 섞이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막대는 어, 유지를 해야겠죠. 그다음 요거가 차지하는 삼 브이라고 하는 건 실제 부피이기 때문에 얘가 밀려 들어갔다라는 거는 요거 두 개가 압축됐다라고 봐야 되고, 요 두 개가 차지하고, 하, 차지하고 있던 부피가 사 브이가 아니라 어, 얼마가 된 거다. 이 브이가 됐다라고 봐야겠죠. 그쵸? 어. 자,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얘는 지금 삼 대 일의 비율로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브이 중에서 이 브이 중에서 요 둘이 합치면 이 브이인데 얘는 이 브이 곱하기 어, 사분의 삼에 해당되는 부피는 그러니까 이, 어, 일 점 오 브이겠네요. 얘가 일 점 오 브이를 차지하게 된 거고, 얘는 그러면 나머지 영 점 오 브이를 차지하니까 아, 요거에 해당되는 요, 요 질량 더블유 그램에 해당되는 실제 부피를 찾은 겁니다. 자, W, 에이더블유 그램은 일 점 오 브이인 것이고 비더블유 그램은 영 점 오 브이인 거죠. 맞죠? 어. 자, 그러면 얘가 같은 물질에 대해서는 몰수비가 질량비랑 일치하잖아요. 그쵸? 얘가 여섯 배야. 그러면은 부피가 여섯 배면 질량도 여섯 배가 되는 거니까 지금 X가 육 더블유라는 거 아시겠죠? 그쵸? 요 X, X 값이 요 W랑 관계가 X는 아, 육 더블유만큼 있었던 거구나. 요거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맞고요.
같은 부피당 비교했을 때의 질량이 분자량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얘가 일 점 오 브이일 때 W면 얘가 일 점 오 브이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삼 더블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 A의 W, B가 삼 더블유가 된 거니까 A 대 B의 분자량의 B가 일 대 삼입니다. 일 대 삼. 음, 그러니까 요건 A가 B의 세 배가 아니라 B가 A의 세 배가 되겠죠. 틀렸죠. 자, 그리고 콕을 열고 충분한 시간이 지났을 때 A 부피는 여기 계산한 거대로 얼마가 된다? 예, V가 아니라 일 점 오 브이가 된다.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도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칠 그램, X라는 물질에 칠 그램 사 리터 이렇게 탄화수소가 들어있고 X, Y, Z가 다 탄화수소인 것이죠. 다른 종류 탄화수소라고 했으니까. 자, 근데 여기다가 음, 들어있는 데다가 Y를 더블유 그램, 제트더블유 같은 질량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기체에 기체가 더해지니까 부피가 늘어나겠죠. 자, 일단 원래 들어있던 것부터 한번 정보를 파악을 해보면 얘가 칠 그램이고 사 리터가 들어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의 몰수는 지금 현재 일 몰 부피를 이십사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 몰수가 얘가 육분의 일 몰이죠. 육분의 일 몰에 해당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사 리터니까 들어가서 합쳐진 부피가 사십입니다. 그러면 얘는 삼십육 리터 들어간 거 알 수 있죠. 자, 이십사분의 삼십육 리터니까 Y는 일 점 오 몰이 들어갔구나라는 것까지 파악이 됩니다. 음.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Y의 성분 질량비가, 자, 탄소 대 수소가 지금 십삼 대 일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탄소의 개수에 맞춰서 좀 이걸 늘려보면 탄소 질량 하나가 십이고 얘를 네 배 늘렸으면 얘가 사가 돼야 되겠죠. 얘가 십이, 화학식량이 십이랑 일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탄소 한 개, 수소 네 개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Y는 씨에이치 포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겠고요. 어, 그럼 얘는 탄소 하나당 수소 네 개, 음, 얘가 십육, 화학식량이 십육이니까 일 점 오 몰이면 W가 이십사 그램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Z도 마찬가지로 이십사 그램이 들어간 거고요. 자, 그런데 지금 들어갔을 때 부피가 약간 다르죠. 얘가 사 리터가 들어갔는데, 자, 이십삼 점 이 리터가 됐다는 거는 Z는 십구 점 이 리터가 들어간 겁니다. 자, 십구 점 이 리터는 어, 이십사분의 십구 점 이를 해주게 되면 얘가 오분의 사가 돼서, 어, 여기 요만큼의 몰수를 가진다. 근데 그게 이십사 그램이라는 거예요. 오분의 사 몰에 해당되는, 어, 요 Z 기체가 이십사 그램입니다. 그러면은 일 몰에 해당되는 몰질량, 즉 분자량은 이십사 곱하기 사분의 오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어, 분자량이 삼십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런 거 찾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탄소랑 수소로만 돼 있기 때문에 탄소 개수를 최대로 집어넣는 겁니다. 자, 삼십이라는 분자량 안에 탄소는 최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를 수소가 채우는 거죠. 그래서 Z는 요거라는 거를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W는, 어, 이십사고요. 얘는 틀렸고, 자, 질량 백분율은 화학식량분의 그 원소가 차지하는 비-, 어, 질량입니다. 자, 화학식량, 즉 분자량 분의 질량 백분율을 구하는 방법은 네, 그 원소가 그 원소, 특정 원소에, 어, 차지하는 질량, 질량 요거를, 어, 하면 되는데, 지금 Y 같은 경우는 얘가 씨에이치 포고요. Z는 씨 투 에이치 식스니까, 어, 얘가 십육분의 사가 되겠죠. 그죠? 어, 얘는 삼십분의 육이 됩니다. 그러면, 어, 요거를 비율로 구하면 오 대 사라는 거 구할 수 있죠. 오 대 사. 그죠? 그래서 Y가 크다. 요게 맞는 말이고, 네, 정답은 삼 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도 볼 텐데, 십구 번은 지금 두 용기에 들어있는 에이 투 비, 그 다음에 씨에이 포의 부피와 질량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요. 일단 부피비는 몰수비를 나타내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를 이제 삼 몰, 여기를 이 몰 이런 식으로 몰수로, 이 부피를 몰수로 바꿔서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분자량은, 어, 같은 몰수당 질량이기 때문에, 자, 분자량의 비를 구할 때 삼분의 이 점 칠, 여기는 이분의 일 점 육 이런 식으로 이제 몰수를 나눠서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비율이 여기 영 점 구가 나오고 영 점 팔이 나오니까 분자량의 비가 구 대 팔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여기. 어, 여기가 분자량의 비가 구 대 팔이다. 어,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일 그램당 분자수, 일 그램당 분자수는 요거랑 반비례하는 관계니까 여기서, 어, 팔 대 구로 이렇게 구해 놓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문제를 보면은 이 분자수는 몰수잖아요. 에이 투 비 분자수는 삼이고 요거는 몰수 이, 삼분의 이어서 일이 아니죠. 자, 일 리터에 포함된 얘 원자수입니다. 같은 부피당 원자 개수는요. 어차피 같은 부피당 같은 분자수가 들어있어요. 같은 부피당 같은 분자수가 들어있으니까 그냥 구성 원자수가 요 마-, 이 값이 됩니다. 얘가 삼 원자 분자고 얘가 오 원자 분자죠. 그러면 삼분의 오가 맞습니다. 어, 일 그램당 하면은 요거를 써야 돼요. 일 그램당, 음, 분자수를 써야 되겠죠.
자, 그러면 A to B가 아까 팔, 얘가 구였기 때문에 팔 대 구. 이거 틀렸죠? 네, 정답은 네, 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십 번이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가에서 이제 A가 팔 그램이 들어있고 얘가 차지하는 이제 부피가 십 리터입니다. 여기다가 B 팔 그램을 첨가했더니 부피가 십오가 된 거죠. 그러면 얘 두 개가 섞였으니까 어, 얘가 요 두 개가 들어갈 때 얘가 오 리터가 들어갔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합쳐져서 십오 리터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 사 그램과 B 엑스 그램을 첨가했더니 여기서 추가된 부피가 십 리터예요. 자, A는 어, 팔 그램당 십 리터만큼의 부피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사 그램이면 A가 오 리터가 들어간 거고요. B도 오 리터가 들어간 거겠죠? 합쳐서 십 리터가 증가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 X가 팔이라는 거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지금 A, X가 팔이고, 자, 일 그램당 포함된 분자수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분자량분의 일로 이제 구해야 되는데, A가 십 리터에 팔, 오 리터에 사 이렇게 되죠. 자, A가 오 리터당 음, 사 그램이고요. 자, B는 지금 오, 어, 어, 똑같은 리터, 똑같은 부피당 팔 그램입니다. 그래서 분자량의 비가 일 대 이로 구할 수 있겠죠. 일 대 이. 그죠? 같은 부피당 질량비가 분자량의 비니까 얘가 일 대 이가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 자, 그리고 기체 몰비는 지금 부피비. 자, 가에서는 이, 이 기체가 십 리터가 됩니다. 자, 다에서는 어, 얘네들이 전부 다 섞여가지고 이십오가 된 건데요. 어, A가 이제 얼마가 들어간 거냐면 A가 그러니까 요거 요만큼 들어갔죠. 십오 리터에 해당되는 어, 십오 리터만큼이 들어간 거고 B는 십 리터만큼이 들어가서 총 몰비가 이십오가 된 거예요. 그래서 십 대 이십오, 십 대 이십오가 된 거죠. 네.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 대 오가 맞는데, 맞죠? 자, 뭐 각각의 이렇게 기체의 부피비를 물어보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 기체 여기서는 혼합되어 있는 기체에서는 좀 주의해 줘야 되는 게, 음, 부피비하고 몰비가 비례하는 관계인 건 맞지만 얘네들이 이렇게 섞이게 되면은 얘가 몰비가 십오 대 십인 것이지 실제로 A가 십오 리터만큼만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얘가 섞이게 되면 어, 지금 A도 이십오 리터, B도 이십오 리터의 고, 이 공간에 존재하게 되는 거거든요. 되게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기체의 A에 예를 들어서 문제가 바뀌어서 기체 A의 부피비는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거 일부러 이제 헷갈리게 되려고. 그러면 A는 가에서는, 가대 나에서, 자, 가에서는 십 리터만큼 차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십 리터거든요. 근데 나에서는, 아, 다에서도 다, 다에서는 이 A가 이 B랑 섞이면서 전체 이십오 리터, 부피가 이십오 리터가 된 거기 때문에 얘의 몰수랑은 상관없이 전체 부피가 얘의 부피가 됩니다. 이십오 리터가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 대 오가 되는 거다. A, A만의 부피가 말, 부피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되게 주의해줘야 되고, 자, 기체 몰비는 처음에 A는 여기에 이제 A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 이 리터를 십 몰로 바꿔서 쓸 수 있고, 여기 A가 추가된 양이 십오 리터, 그러니까 이거랑 십 리터랑 여기 추가된 게 오 리터라서 얘가 차지하고 있는 부피는 이십오지만 들어간 부피가 십오 리터이기 때문에 요거를 십오 몰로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B도 마찬가지로 첨가되고 첨가돼서 첨가된 부피가 십 리터니까 요거를 십 몰로 바꿔서 쓸 수 있다. 어, 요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혼합된 기체에서는 그 기체가 차지하고 있는 부피가 음, 그 몰수만큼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어, 전체 부피가 그 해당 한, 한 가지 기체의 부피가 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네, 헷갈리는 포인트까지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